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찍어볼 <clears throat> 상성 바쿠야입니다. 상대는 캠파치를 한다고 합니다. 이전은 옛날에는 그냥 뭐 9대1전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8대2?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안 피해져 이게? 아, 근데 씨, 뜰래? 뜰래? 이 새끼 도른 것 같은데요? 바쿠야랑 맞다이 뜨면은 사실상 못 이긴다 봐야 되거든요? 이거는 상대 보낼 거예요. 그냥 킬 딸 거 그랬다. 아, 근데 순보가 왜 이렇게 버벅이야? 기폭 하나만 사고 따라가. 때려줘 얘들아! 때려! 몹토스 중요하다. 아 진짜. 오케이. 아 놀래라. 아 몹들 씨. 나 설마 몹들 막 다치나 했다. 이런 스타트 나쁘지 않아요. 얘 섬화가 주변 댐 돼갖고 그나마 할만한 거지. 아니었으면 걔 10지옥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요건 못 참지. 7렙부터 시혜가 생기니까 7까지는 찍어야 돼요. 아직도 6이야. 앞에 보이는 거 먹고 왼센 가서 먹고 7레벨. 아래 7 떴고 이제부터 시작이야. 바쿠야는. 나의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긴데 어떡하시나요? 들어가세요. 까꿍. 시에 천번에 자고라요. 존나 밉다. 아 미안해요. 물론 커피한테 미안해요. <laughs> 환장 환장 또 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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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장.
이게 개피 만들어 놓으면 개피부터 시에로 먹습니다. 방어력 맞네? 그쵸? 9999 되죠? 막타! 아, 막타 썼으면 레전더더더던데 이게 막타가 안됐네. 바로 따라가죠. 지금! 아, 키퍼 꺼벌깔 알란다. 일단 시에가 2렙이 아니라는 거. <laughs> 아닌데? 거기 아닌데? 아이고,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요. 거기 아닌데요. 여긴데요. 내 바쿠야는 보법이 살짝 다르다 이 말이다. 벌써 12가 또 돼가기 때문에 콤백은 하나 필수입니다. 시에 차면 시에 써주고 됐어요. 최대한 모아서 됐어. 아, 뭐야 뭐야. 아니, 아래 애들 어디 가노? 거기 아니에요. 우리 여러분 일로 오세요. 아이고 이씨, 잊었잖아. 6장 한 번만 꼽아주면 상대 좋아 죽습니다. 아, 내가 좋아 죽을 뻔. 도망가. 6장. 안녕하세요. 6장 건네요. 상대 10. 샘도 다 말려놨고.
Our hero has fallen.
네, 보는 사람들 생각하겠지. 이거 상성 맞아요, 임스님? 맞습니다. 맞고요. 맞습니다. 어이 어이 어이, 내가 이거 먹을 거라고 생각하면 그건 착각이야, 이 양반아. 어이 어이 어이, 내가 독병을 걸고서 너한테 바로 올 거라고 생각 안 했으면 그건 착각이야. <laughs> 이 새끼야. 바로 엠보까지 한 마리 더 먹으러 출발. Let's get it. 씨, 아이고 벌써 끝나노요. 맞나?
Our hero has fallen.
아, 벌써 끝내는 건데 플랜에 없었다 이 말이야.
Can I help you?
상대 15, 12 찍었고 이러면 6장 여기다 걸면 보스 먹으면서 같이 땅땅 됐어.
Our hero has fallen.
상대 12. 근데 정작 중요한 건 난 삼경.
자, 들어가자. 아, 레전드, 씨!
Our hero has fallen.
죽고 있노. W, 그치, Q 써야지. 온나! 가자, 개꿀맛! 존나 맛있겠다. 아, 뺏어 먹어봐. 뺏어 먹으면 3만원. 물론 너가 3만원이 아니, 내가 3만원.
Our hero has fallen. Can I help you?
보법이 다른 남자 누구?
Your time.
이지미. 지금 출발합니다. 나한테 공쓰게? 써봐. 여기냐? 여기였구나. 자, 보법이 다른 남자 출발. 너 죽지 않니?
Our hero has fallen.
그렇다면 가마 수둔탄은 어떨까? 안 맞고 있노 씨.
Can I help you?
아, 뭐 먹으러 내 가마가 다 끌고 있어? 어떡할 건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운데 썼어야지. 이건 어때? 아이씨 뭐야, 왜 늦게 나가 방금. Delay 씨 뭐야. 오버로 달려요. 일단 친구는 기본적으로 들고 있는 게 좋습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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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봐 이봐 이봐, 캠파치자네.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어디 가냐 이 말이야. 어? 어디? 요거 어떨까? <laughs> 웃음 나오거든. 아, 스킬 써봐. 심 갖고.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일단 토돈으로 제가 막아놨기 때문에 상대 이러면 폼이 났죠. 못 뺏어 먹죠. 이게 센스입니다. 그럼 토돈을 박음으로써 <clears throat> 상대가 외국 포탈 못 나오게 만든 거예요. 이게 바로 뭐다? 섹스, 아, 센스. 오케이?
Our allies' town is under siege.
죽장까지 써주면 남아있는 몹 야무지게 먹어버려요.
졸라 맛있죠? 아, 너무 맛있게 먹었다.
Hello. Take your time. Can I help you?
이건 어떨까? <laughs> 하고
Take your time. Look around.
두 방 어떨까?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이건 어떨까? 아, 열려.
Take your time. Look around.
이거 어떨까?
Hello. Take your time. Can I help you?
이거 어떨까? <laughs>
Take your time. Look around.
이거 어떨까?
Hello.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오!
Our hero has fallen.
상대 반칙 좀 할 줄 아는 남자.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Hello. Look around.
<laughs> 죽지 그래. 쓰기 어렵지. 3 있거든요? 큰? 웰코 할 거 같고. 어차피 상대할 수 있는 거 없어요. 근 쓰면 여기서 먹겠다는 의미고. 아, 이거 너무 똥이야. 3비! <laughs> 그럴 줄 알았지요. 안녕. 한번 보자. 상대가 내 걸 뺏어 먹는지 자기 걸 먹는지 한번 볼게요. 아, 따로 먹는다는 생각으로 가네. 근데 내가 상대 걸 뺏어 먹는다면? 있는 힘껏 다 먹어보셈. 아, 한 번 줄게요.
Can I help you?
아, 존나 웃기네. 아, 이 새끼 개그하노. 있는 힘껏 먹으라니까 이게 있는 힘껏이야? 아, 근데 뿌리기는 뿌리네. 맛은 있어 보이네. 올테 다나. 그치.
Allies' town is under
아, 템 까봐. 까봐. 자, 코가 전템.
금메달. 끝? 끝? <laughs> 지금 저거로 나한테 지금 대항한다는 거야? 정신 못 차렸구만. 그래. 내래 니를 척살해 죽었어.
Take your time. Look around.
나도 신가야 이 새끼야. 나도 신가야 이 자식아. 육장 맞고 죽어버려. 아, 신가 들고 있으면 나도 똑같이 들고 오면 돼. 너만 있는 거 아니야 엄마. 어이?
Can I help you?
들어가자. 땅땅땅.
Take your time. Look around.
아, 이거 왜 터짐? 근데 너가 먼저 죽나? 아, 까비.
Our hero has fallen. Hello? Can I help you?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보통 이 자리 아닌가? 핫! 아이씨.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아니야. 응, 아, 컴퓨터다! 아, 졸라 세네, 씨.
Our hero has fallen.
<laughs> 왜 이렇게 세? 몹쓸 짓 할라 했는데. 짭이었노?
Hello.
아, 졸라 세.
Hello.
자, 고인돌 가보자. 아, 안 됐노! 아, 고인돌 만들라 했는데. 자, 이렇게 바쿠야까지 해봤고요. 무난하게 팼네요. 바쿠야, 깔끔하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Thank you.